이게 배관이 짧으니까 그래밍이 처음부터 잘못 들어갔나, 아니면 지금 빠져 압력 못 견디니까 저겠나. 좀 희한하네. 이렇게까지 되질 않은데. 예? 요거는 뭐 그런대로 맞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어쨌든 일로 와서니까 뒤틀리고 배관이 처음부터 삐딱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네. 이따 치우셔도 되는데. 네. 네.
지금 또 막 떨어졌어요?
지금 떨어지네?
네, 지금 떨어지죠.
네. 사다리 한번 갖고 와봐야겠다. 의자 있어요, 사장님? 한 번만.
하나 이거 사다리.
네. 예. 어휴, 여길 좀 따서 여기서 내시경 보든가. 이렇게. 예. 여기까지 하수구 중심으로 찬물이 차 있으니까 결로현상 나오는 거고, 위에서 떨어지는 물. 압력 검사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압력 검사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보일러에서 압력 걸었는데 이건 뭐 그대로인 것 같다. 그냥. 보온재 쌓여있으면, 사실은 보온재 쌓여있으면 이 자리라고 꼭 얘기할 수 없어요.
그쵸, 예, 맞아요. 예, 예. 예, 확정 지을 순 없죠.
예, 그러니까 지금 보온재가 싸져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따라 나오는 소리일 수 있으니까 이거 제가 봐서는 그냥 싱크대 빼서 어차피 수리하려고 그러면 이게 구간이 짧으니까, 그리고 절로 잘하면 빠지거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빼게끔 이 싱크대 드러내고 하는 게 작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싱크대를 요 가운데 것만 빼고, 그리고 요거 분리해서 끄집어낸 다음에 저쪽 몇 장 빼고 저쪽에서 내시경을 넣어보든 뭐 저기 하고 쌓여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꼭 이 자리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예, 예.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쪽에서 이 싱크대 어차피 수리하려고 그러면 싱크대 빼고 바닥 마루 빼고 그러고 나서 관로 확인하고 그렇게 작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누수 탐지보다 이게 싱크대 빼는 게 더 힘든 거예요. 누수 탐지보다 싱크대 빼는 게 더 어려워.
물을 잠가놔서 그래요.
난방 배관이 짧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아무튼 가요. 오늘 끝나요 이거?
끝나긴 하는데
배관이 이렇게 빠져 있어요. 바람이 다
살짝 걸쳐.
저희 아들이요, 성남에서 사는데 지금
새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야, 이 정도면 근데 이거 아까 압을 걸어서 더 많이 빠지는 거야?
그 차제로 왔어요.
아니죠?
거기
아, 압을 걸어서 빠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예, 못 버티니까.
못 버티니까. 예? 5km대가 넘어가니까 그러면서 이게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짧았을 거예요. 이거 지금 잘라서 보면. 얘 배관이 원래 짧았을 거라고.
마무리 잘 부탁드릴게요.
예, 이게 지금 짧았을 거예요.
짧네, 짧아.
다 저도 잘라줘. 이건 파고 이거 잘라줘. 이게 짧으니까, 예?
맞아요, 예.
이것도 이게 지금 이렇게 풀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게 지금.
예.
예? 양쪽 다 풀리려고 그랬던 거고, 사실 결속선 묶어놓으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배관이 짧으니까, 예, 빠져나오듯이 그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예, 예.
이건 이제 결속선도 잘라주고, 예. 자, 이것도 상처 깊은 거 아니야 이거? 아, 예. 그래도 다행히 먹진 않았네. 아,
괜찮은데.
이게 배관이 짧으니까 그래밍이 처음부터 잘못 들어갔나, 아니면 지금 빠져 압력 못 견디니까 저겠나. 좀 희한하네. 이렇게까지 되질 않은데. 예? 요거는 뭐 그런대로 맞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어쨌든 일로 와서니까 뒤틀리고 배관이 처음부터 삐딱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배관이 얘하고 얘하고 거의 맞닿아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소켓이 껴져야 되는데 좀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배관이 원래 짧은 거예요. 딱 붙었다고 해도, 예? 붙었다고 해도 얘는 지금 약간 짧은 거거든요. 근데 얘는 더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이게 문제인 거지. 각도도 안 맞고, 그리고 배관도 실제로 너무 짧고. 이렇게 수리했습니다. 일단 요 기존 부속들은, 예, 기존 부속들은 다 빼버리고 배관 자를 거 자르고 해서 이렇게 우회적으로 돌려드렸어요. 배관이 짧았던 거예요, 이거 지금. 22mm라 공간이 잘못하면 없어서 이런 식으로 돌려드렸어요. 우회적으로. 이제 압력 확인하고 이상 없으면 이제 미장 마감할 거예요. 276이었나? 네, 276이었을 거예요, 아까. 10분 됐는데. 사장님, 요거 그대로예요? 예?
아까 276에서 그 276 왔다 갔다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도 276인데 275에서 276 왔다 갔다 하잖아요. 분배기도 있고 다 저기 하니까. 그리고 내 게이지나 이런 데서 사실 빠질 수도 있고, 이건 안 빠지는 거라고 봐요.
네, 맞아요.
예.
네.
디지털 게이지 이 정도 견뎠으면 끔찍도 없는 거예요. 자, 미장 다 했고 이제 한 5분 있다가 5분 정도만 있다가 실리콘 쏘고 이제 마루 마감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여기다 뭐 놔드릴 건데 여기 하루는 조심하셔야 돼요. 하루는. 예?
예, 예.
실리콘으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랑 밟으면 안 돼요. 예. 아직 덜 굳어가지고 하루는 조심하셔야 된다고.
조심 밟으면 안 돼요. 발로 밟으면 안 돼요.
예. 예. 오늘 하루만 조심하세요. 하루만. 여기다 뭐 놓게. 예, 예.
오늘 싱크대 놓을 테니까 정리를 내일 하셔요.
그러니까 싱크대 설거지 한다고 왔다 갔다 하시지 필요 없이 여기다가 의자 하나 놓을 테니까 오늘은 그냥 싱크대 쓰시지 말라고요. 싱크대 쓴다고 여기 오시는 순간 어디 밟어. 예?
밟으면 틀어져요. 안 돼요.
정수기 물 나오는 것도 다 확인했고 변기물도 확인했고 요거하고 의자 하나 여기다 놔드릴 테니까 하루만 조심하세요. 하루만. 예? 오늘은 그냥 설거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못하게 할까요? 걱정 마세요.
예. 물 나오는 것도 확인하고,
물 다 나오고 지금.
예. 물도 다 나오고. 예. 아, 이거 삐딱하게 놓으세요. 거기 잘못하면 거기 또 밟고 꼭 기대서 뭐 하시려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놔야지. 피해 다니지. 안 돼. 쟤도 네, 확인했는데 이상 없고, 그리고 여기 배관 너무 휘어서 이렇게 엘보 하나 써서 이렇게 바꿔드렸고, 네, 여기도 이상 없습니다. 아까는 뚝뚝 떨어지더니 이제 안 떠나. 아, 이렇게 보이질 않네. 천상 랜턴으로 봐야 돼. 떨어지는 물은 이제 다 말랐네. 예, 다 말랐어. 진짜 금방 마르긴 한다. 예. 그러니까 저쪽으로도 다 물 떨어지고 여기도 배 맞고 하수관 쪽으로도 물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거의 이제 맺힌 물이. 예. 난방에서 그게 맞아요. 예. 메인관이 터지기는 드문데. 그리고 이제 더 물 트니까 이제 결로 없어졌네. 예? 더 물 트니까 결로는 없어졌는데 구배가 안 좋아서 역구배 난 거는 그 사장님한테 여기 얘기해야 될 거예요. 지금 먹은 거예요, 이거 사실.
네, 다 먹었어요.
예.
여기로 다 뜬 거예요, 그래갖고.
예, 이거 다 뜬 거예요.
네, 몰딩이랑 저거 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사람 좋으신 분 만나면 그냥 뭐 어떻게 운 좋으면 이제 그냥 말라버리고 도배만 한다는 얘기 나오는데, 안 그러면 이거 다 해달라는 얘기 나오겠어요, 진짜.